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atent. 오늘은 BMW 액티브투어러 트랜스미션에 대해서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이야기에 앞서서 2년 전에 나왔던 연합뉴스에서 나왔던 기사인데 그 영상을 보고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변속기가 말을 안 들어서 주행 중에 멈추는 현상인데요. 심각성이 알려지지 않아서 자칫 대형 사고가 우려됩니다. 배삼진 기자입니다.
2015년 11월 BMW의 다목적 차량 액티브 투어러를 산 박창욱 씨. 하지만 이듬해 8월 만삭인 아내를 태우고 병원으로 향하던 박 씨는 달리던 차량이 갑자기 도로 한가운데 멈춰서는 아찔한 경험을 했습니다.
집사람이 일단 만삭이었는데 병원을 가는 도중에 갑자기 경고등이 떴습니다. 한 60km에서 80km 정도로 달리고 있었는데 변속도 안 되고 RPM만 올라가는.
비슷한 시기 이 차를 산 유모 씨도 역시 주행 중 차가 갑자기 멈추는 바람에 두 차례나 변속기를 교체했습니다. 무상 수리는 받았지만 역시 등골이 오싹한 경험이었습니다.
두 번이나 제가 미션을 교체를 받았는데 BMW 측에서는 아무 이상이 없다고만 그런 식으로만 계속 말씀해 주시니까 정말 사태 파악을 해주시고 조치를 해주신다면은 좋은데.
2015년 출시 뒤 올 상반기까지 팔린 이 차량은 3,500여 대. 해당 차량 동호회에는 2015년 차를 산 회원 중 변속기를 교체했거나 교체할 예정인 사람이 40여 명에 달합니다. 주행거리도 많아야 5만 킬로인 정도인 차들입니다.
같은 부위에 문제가 생겼다는 얘기는 자동차의 해당 부위에 결함 가능성 상당히 높다는 뜻인데 리콜도 안 하고 문제 제기만 한 사람들만 하나씩 갈아주고 있다는 거, 이런 것들은 상당히 심각한 거죠.
하지만 BMW 측은 그간 문제 제기가 없었다며 고객 피해가 없도록 하겠다는 원론적 입장만 밝혔고, 국토교통부는 뒤늦게 민원인들에게 연락해 상황 파악에 나섰습니다.
저희 연합뉴스TV는 이틀 전 BMW의 화재 말고도 변속기 결함 가능성이 있는 차량이 있음을 단독 보도로 전해드렸습니다. 그런데 이 회사의 또 다른 인기 차종 미니도 비슷한 문제가 의심되고 있습니다.
BMW는 확인해 줄 수 없다는 반응인데 안전에 눈 감고 있다는 비난이 일고 있습니다. 배삼진 기자의 단독 보도입니다.
2014년 말 미니를 산 윤모 씨는 최근 서비스 센터를 찾았습니다. 고속도로를 달리던 중 구동장치 이상이라는 경고 메시지가 떴기 때문입니다. 변속기 교체가 필요하다는 판정을 받았지만 900만 원 넘게 든다는 말에 일반 수리업체를 찾았는데 여기서 보증기간이 갓 끝난 주행거리 5만 킬로미터 안팎의 미니의 변속기 교체가 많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자, 영상을 어떻게 보셨나요?
아마 2년 정도 타고 또는 3년 정도를 타고 나서 트랜스미션이 나간다면 여러분들은 상당히 좀 황당할 거라고 생각을 하실 것 같아요. 제가 지금 보유하고 있는 모델이 액티브 투어러 모델입니다. BMW의 보증기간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보고 넘어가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 BMW의 일반 부품은 2년의 키로수 제한을 두고 있지 않고요. 전구라던가 각종 부품이 들어가 있고, 엔진, 미션, 동력계통, 사륜구동에 해당되는 동력계통이겠죠. 동력 구동장치에 관련된 거는 3년에 6만 킬로로 제한이 걸려 있습니다. BSI 같은 경우에는 5년에 10만 킬로까지 보증을 하고 있는데 서비스 품목 6가지 항목만 들어가 있거든요. 브레이크 패드라던가 엔진 오일이라던가 각종 필터류 이런 게 포함이 돼 있고 전구 같은 게 포함이 돼 있기 때문에 2만 킬로마다 교환하기 때문에 횟수로 봤을 때는 5번 정도, 그거는 최장 max로 받았을 때 5번 정도를 서비스를 받을 수 있거든요. 그거를 제외하고는 엔진, 미션, 트랜스미션 같은 경우에는 3년에 6만 킬로로 상당히 짧은 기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런 짧은 기간을 인지하고 있는 고객이 그리 많지는 않을 것 같아요. 영업사원분들도 아마 이 부분이 핸디캡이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3년에 6만 킬로라는 거를 그렇게 크게 공지하고 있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아마 BSI라고 하는 5년에 10만 킬로까지 무상소모품이 지원이 된다, 이런 부분을 많이 강조할 것 같은데 실제 제가 겪고 있는 부분이고요. 이번 달 말 정도 되면 제가 이제 서비스 센터에 들어가서 차량 점검을 받을 예정인데, 그 차량 점검을 받기 전에 4월 달 정도의 공문이 온 거거든요. 이 부분을 한번 여러분들과 함께 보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여기 보시는 것처럼 BMW 코리아에서 이 차종을 가지고 있는 고객한테 우편물을 발송을 했어요. 기간은 제가 정확하게 기억은 나진 않지만 2월에서 4월 정도 사이에 요 공문을 받은 걸로 인지를 하고 있거든요. 이 공문이 오기 전에 제가 트랜스미션이 약간 이상하다는 부분을 좀 느낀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조금 공유하도록 할게요. 보통 저는 이제 고속주행 시에 조금 빨리 달리는 편인데, 예를 들어서 설명을 드릴게요. 여러분이 지금 제가 제 차에 장착되어 있는 미션이 8단짜리 자동 변속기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150km로 주행하고 있다고 생각을 한다 그러면 트랜스미션은 분명히 8단에 물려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무래도 기아 8단 기어로 올라가 있겠죠.
근데 되게 특이한 현상을 제가 대략 한 4만 킬로에서 5만 킬로 사이였던 것 같은데, 상당히 고속주행을 하고 있는데도 기어가 8단 기어로 물려 있어야 되거든요. 여기서 제가 만약 악셀을 밟아서 kickdown을 하게 된다면 자동으로 7단이 떨어지고 RPM이 상승을 하겠죠. 왜냐면 제가 더 낮은 기어로 이동을 해서 더 많은 힘을 밀어주기 때문에요. 근데 제 상황은 그냥 8단 기어에서 크루즈 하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어떤 상황이 발생을 했냐면 제가 악셀을 밟지도 않았는데도 그냥 정속으로 크루즈하고 있는 상황에 자동으로 기어가 7단으로 떨어지는 경우가 있었어요. 기어가 자동으로 7단으로 떨어지고 RPM을 자동으로 올려주는 그런 기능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너무 이상하다. 나는 악셀을 밟지도 않았는데 왜 기어가 7단으로 떨어질까 해서 다시 그 부분을 재현을 해봤는데 역시나 다를까 8단 기어로 기어가 물리지 않고 7단으로 자꾸 떨어뜨리고 RPM을 상승시키는 그런 유사 행동을 계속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트랜스미션이 조금 이상이 있구나 하는 부분을 일부 인지를 하고 있었고, 시간이 지난 다음에 1단, 2단 쪽에서 뭐라 그럴까요? 좀 부드럽게, 초창기 모델 같은 경우에는 약간 부드럽게 주행을 할 수가 있었는데 덜컹덜컹 거린다고 할까요? 마치 푸조의 MCP를 탄 것 같은, 자동 변속기에서 클러치가 잘 맞물리지 않은 것 같은 그런 인상을 좀 받는 경우가 좀 있었거든요. 지금은 그 현상이 되게 두드러지게 일어나고 있는 상황이고요. 마치 제가 수동기어 차를 타는 것 같이 덜컹덜컹 거리는 그런 경험을 받게 되었습니다. 현재 상황은 가족여행을 잠깐 이동을 했는데 오르막길도 있고 내리막길이 있고 산악지형, 약간 고속주행보다는 잦은 변속을 좀 요하는 그런 지형에 가게 됐어요. 그 상황에서 지금 보시는 이런 영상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엄마 더운데요?
어떤 증상이 나오냐면 파킹에서 D 드라이브로 놓게 되면은 바로 드라이브로 물리게 돼 있거든요. 금방 물리고 뭐 따로 충격이라던가 이런 게 없는데, 이게 파킹에서 D 드라이브로 놔도 약간 한 1초, 2초 정도의 delay time이 있다가 딱 붙는 것 같은 충격을 받으면서 미션이 물리는 경우가 좀 있었고, 후진을 넣었다가 다시 드라이브로 넣게 되면 후진 시에도 미션이 잘 안 물려요. 제가 보니까 미션은 뭐 플랜지 이상이라고 얘기하는, 토크 컴퓨터 플랜지 이상이라고 얘기하는데 미션이 플라이휠하고 잘 물리지 않는 그런 현상을 좀 많이 겪었거든요. 그리고 일부는 저희 가족이 깜짝 놀랄 정도인데 이 미션이 바로 물려야 되는데 한 2초 정도 이상 되는 만큼 물리지 않다가 엄청난 충격으로 물리는 걸 좀 경험을 했습니다. 이게 차가 미션만 있는 게 아니라 물론 이제 전륜구동 모델이기 때문에 구동장치는 크게 상관없겠지만 엔진 쪽에도 약간 무리가 좀 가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좀 하게 되네요. 이 트랜스미션은 AWF8F35 트랜스미션인데 보통 BMW의 그 후륜구동 모델에 들어가는 8단짜리 트랜스미션은 ZF사, 독일의 ZF사에서 납품을 받고 있고요. 지금 전륜구동에 들어가 있는 이 트랜스미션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알고 있는 렉서스나 도요타에 사용하고 있는 아이신 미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전륜구동에서 세계 최초로 8단 트랜스미션을 개발한 업체가 일본의 아이신이라는 회사이기 때문에 그 일본 트랜스미션이 들어가 있죠. 세계 최초로 8단 트랜스미션이 장착된 그런 회사라고 광고가 돼 있고 인터넷에도 그런 부분이 많이 나와 있는데 일부 초창기 모델에 대해서는 조금 문제가 있지 않나 생각됩니다. 푸조 같은 경우에도 EAT 6단 또는 EAT 8단이라 그래서 지금 아이신 일본 트랜스미션이 6단짜리랑 8단짜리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 이 부분은 뭐 해당 사항이 좀 없는 것 같고요. 지금 일단 요 도요타에서 렉서스에서 만들고 있는 일제 트랜스미션 같은 경우에 프렌지 이상으로 해서 문제가 좀 생기고 있습니다. 자, 원만하게 좀 해결됐으면 좋겠어요. 네, 원만하게. 물론 이제 저는 두 가지 해당 사항이 다 있기 때문에 트랜스미션을 교체 받을 수 있지 않겠나 생각이 되는데, 뭐라 그럴까요? 그 인터넷 커뮤니티라던가 이런 데를 좀 찾아서 들어가다 보니까 이미 4만 킬로의 그런 부분을 좀 문제를 좀 경험하신 분도 있고요. 또는 뉴스를 아까 보신 것처럼 해당 사항에 대한 분쟁이 좀 일어나는데 해결이 좀 되지 않고 수입사 측에서는 나몰라라 하는 경우가 좀 많았거든요. 네, 그래서 좀 고통을 받으신 분들도 많이 있었을 거라고 좀 생각이 됩니다. 저는 BMW는 상당히 좋은 차량이라고 생각됩니다. 왜냐면 저도 미니라고 하는 차량을 거의 뭐 R52 모델부터 해서 세 번을 제가 뭐 다른 모델로 해서 뭐 구매를 해서 참 좀 경험을 좀 했었고요. 그 다음에 BMW 모델도 E90 모델부터 해서 뭐 몇 대 차량을 좀 경험하다 보니까 BMW가 상당히 좀 좋은 모델이긴 하지만 7만 킬로, 8만 킬로가 넘어갔을 때의 컨디션이 그렇게 다른 차량에 비해서 이렇게 높지 않지 않나 이렇게 좀 생각됩니다. 물론 이제 스포츠 드라이빙이라던가 이런 재미감을 많이 부여하다 보니까 일부 빨리 소모되는 그런 소모품 또는 우리가 인지하는 소모품이 아니지만 마모되는 부품이 있긴 하지만 뭐 일단 내구성이나 이런 부분에서는 약간 좀 의심을 좀 많이 해야 되는 부분이 있지 않나 이렇게 좀 생각이 되네요. BMW의 이런 그 소비자한테 네, 그래도 끝까지 이렇게 보증 연장을 해주는 것에 대해서 감사하게 생각을 합니다만은 좀 서비스센터하고의 커뮤니케이션을 더 늘려주시고 이거에 대한 고통을 분명 겪으신 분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 부분에 대한 보상도 적절하게 좀 나와줘야지만 BMW를 구매했던 고객분들이 제 차 BMW에 대한 사랑을 잊지 않고 계속 구매하지 않겠나 생각이 됩니다.
네, 보증기간은 연장이 좀 된 것 같아요. 연장이 됐는데 보증기간이 3년에 6만 킬로였는데요. 요 제가 말씀드린 요 해당 모델에 대해서는 트랜스미션 요 보증, lock-up 클러치 현상에 대한 이 트랜스미션 보증이 8년 또는 15만 킬로까지 연장이 되었네요. 일부 커뮤니티에서는 평생 보증을 한다 이런 내용이 있었는데 거짓이고요. 잘못된 내용입니다. 보증기간은 3년에 6만 킬로에서 8년 또는 15만 킬로로 보증 연장이 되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요 해당 사항이 있으신 분들, 액티브 투어러 제가 봤을 때는 한 4,000대 이상 안 팔렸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X1 합쳐서도 한 6,000대 또는 많아야 10,000대 언더라고 생각을 하는데, 일부 미니 모델도 이런 보증 연장 그 레터가 날아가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미니 같은 경우에도 지금 3세대 컴포터블 S부터 해갖고 컨트리맨까지 다 포함이 되어 있는 걸로 제가 이 트랜스미션을 사용하고 있는 걸로 이 자료를 좀 찾아봤거든요. 해당 차량을 타고 계신 분들 댓글을 좀 달아주시면 이거에 대한 여러 가지 여러분들과 함께 자료를 좀 나누고, 제가 트랜스미션 요 8월달 말에 요 트랜스미션 교체 확정이 나는지 안 나는지에 대해서 그 2차 영상을 여러분들께 또 한번 찍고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atent. 좋아요와 구독 시청은 제가 좋은 영상을 찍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